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삼성의 새 노트북을 어, 개봉을 해서 어, 에스에스디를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노트북은 그 FreeDOS 버전으로 나온 노트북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는 에스에스디가 장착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 대신에 가격이 조금 저렴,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개봉을 해서 에스에스디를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노트북을 이렇게 개봉을 한 모습입니다. 어, 보시면은 어, 인치가 십사 인치입니다. 십사 인치고, 십사 인치고, 어, 아이쓰리, 아이쓰리 칠 세대입니다. 아이쓰리 칠 세대가 장착이 되어 있고, 어, 주로 업무용이나 사무용으로 사용하시기에 적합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영상 재생이나 그런 거 하실 때는 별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에스에스디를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뒷면을 이렇게 보니까 분해하는 나사가 보이질 않습니다. 이럴 경우는 보통 이 고무, 고무 바킹에 밑에 나사가 숨어 있습니다. 이렇게 나사가 보입니다. 나사 이 바킹을, 고무 바킹을 다 제거를 하고, 뾰족한 걸 가지고 이거 고무 바킹을 제거를 하시면은 고무 바킹이 손상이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이런 걸로, 헤라 같은 걸로 제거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나사 네 개를 제거를 하고, 이제 그 헤라 같은 걸 가지고 커버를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커버를 제거를 하실 적에 이런 플라스틱 헤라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노트북 내부가 이렇게 보입니다. 보시면은 씨피유, 메모리, 아, 씨피유, 메모리, 하드디스크, 배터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쿨링팬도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하드디스크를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케이블은 상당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케이블을, 어, 공구를 사용해서 작업하시면은 케이블 손상이 되면은 이런 케이블을 구하기가 좀 힘이 듭니다. 그러니까 공구는 사용하지 마시고 손으로 케이블을 제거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자, 이렇게, 어, 하드, 일반 에이치디디 하드디스크를 제거를 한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지금 오백 기가 정도가, 오백 기가 용량이 지금, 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빼내고 SSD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은 웬디에서, 웨스턴 디지털에서 나온 이백사십 기가 SSD입니다. SSD를 장착을 하실 때는 여기 보시면은 케이스에 보시면은 이렇게 정품 라벨 스티커가 있습니다. 이것을 꼭 SSD에 붙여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SSD가 물론 고장은 잘 안 나지만은 만약에 에이에스 기간 안에 고장이 나면은 이 스티커가 없으면은, 정품 라벨이 없으면은 교환이 안 되기 때문에 꼭 이 라벨을 붙여 주시기 바랍니다. 하드에 있는 이런 저 나사 네 개를 제거를 하시고 다음에 이제 그 자리에 SSD가 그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네, 이렇게 SSD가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피스 나사 네 개를 조아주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SSD 교체 작업이 끝났습니다. 어, 어, 어떤 노트북을 가지고, 노트북이나 컴퓨터를 가지고 SSD 교체 작업을 하실 때는 기존의 자료가, 어, 자료라든지 프로그램이, 중요한 프로그램이 있으면은 migration 작업을 하셔가지고 그 자료를, 어, 프로그램을 그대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 작업을 하셔도 되고, 안 그러면은 윈도우를 다시 설치를 하셔도 됩니다. 지금 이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프리도스 노트북이기 때문에 윈도우 설치를 다시 한번 정상적으로 설치를 해야 됩니다. 윈도우 설치 작업 전까지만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커버를 닫고 이렇게 닫고 나사를 조이고 고무마개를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무마개를 닫고 윈도우 설치를 하는 과정을 어, 지금 보시면은 유에스비로 이렇게 부팅을 한 모습입니다. 윈도우 어, 설치 영상은 제가 올린 영상도 있고 다른, 다른 분이 올린 영상도 많이 있습니다. 그 영상을 참고를 하셔서 윈도우 설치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어, 파티션을 한 백오십 기가 정도만 파티션을 C로 잡고 나머지는 이제 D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윈도우 설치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포맷이 다 되고 나면 다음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윈도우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에스에스디를 장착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노트북에 에스에스디를 하드디스크를 빼내고 에스에스디를 장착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